지난해 산사태 피해를 입은 마을이 1년이 지나도 복구조차 안 되고 있습니다. 광양의 한 마을인데 주민들의 심정을 들어봤습니다. 무안국제공항의 국제선 운항이 2년 4개월 만에 재개됩니다. 7월부터 순차적으로 하늘길이 열릴 예정입니다. 순천시장 당선인이 쓰레기 매립장 부지를 원점에서 재검토하기로 했습니다. 해법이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6월 21일부터 한 달 동안 전남에서 낙지 금어기가 시행됩니다. 낙지를 잡다가 적발되면 과태료 처분을 받을 수 있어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전남뉴스입니다.
지난해 여름 집중호우 당시 광양 진상면에서 산사태가 발생하면서 한순간에 마을이 쑥대밭이 됐었는데요. 이제 다음 달 초면 어느덧 1년째가 됩니다.
하지만 피해 복구 공사는 아직 시작조차 되지 않았고 본격적인 장마 예보에 주민들은 불안한 심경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신혜 기자입니다.
지난해 7월 주민 한 명이 숨지고 주택과 창고 등 5채가 무너진 광양 진상면 산사태. 주민들은 한순간에 삶의 터전을 잃었습니다. 그로부터 1년, 다시 마을을 찾았습니다. 피해 주민들은 여전히 임시 컨테이너 시설에 살고 있었고 산사태가 남긴 생채기도 곳곳에 눈에 띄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붕괴된 비탈면은 1년째 방수포가 덮인 상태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처참했던 당시 피해가 복구되지 않은 채 그대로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피해 주민들은 곧 장마가 시작된다는 소식에 불안한 마음을 내비쳤습니다.
걱정이 된 정도가 아니고 지금 앞으로 비가 와서 이제 또 넘어간다. 그럼 저런 것 한 개도 구할 수가 없는 거라 이제. 어디다가 뚫 데가 있어야죠. 근데 자기들만은 알아서 뭐 어떻게 한다고 하지만 해도 우리들은 궁금하기 짝이 없는 거예요.
우기를 대비해 지난달 방수포는 교체됐습니다. 하지만 본격적인 복구는 내년이 되어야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광양시는 지난해 행정 절차를 거쳐 현재 용역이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복구 비용은 68억 원 정도. 국고 지원을 받아 공사를 진행하고 내년 말까지 마무리하겠다는 구상입니다. 광양시는 정상적인 절차에 따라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다는 입장이지만 1년째 불안정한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피해 주민들은 그 시간이 더디게 느껴지기만 합니다. 광양시는 이번 주 주민 설명회를 열어 추진 상황을 설명하고 주민들의 의견을 듣겠다고 밝혔습니다. 헬로TV뉴스 김신혜입니다.
전남 지역에서 한 달 동안 낙지 금어기가 시행됩니다. 낙지 금어기는 6월 21일부터 한 달 동안 적용되고 금어기 기간에는 신안과 무안을 비롯한 전남 지역 전역에서 낙지를 잡는 행위가 제한됩니다. 전남도는 갯벌 낙지 생산량이 해마다 감소하자 지난 2016년부터 낙지 금어기를 도입했습니다. 전남도가 최근 골프장에서 익사 사고가 발생하는 등 안전 문제가 대두됨에 따라 지속적인 교육과 점검을 진행합니다. 전남도는 도내 한 골프장에서 공을 줍던 50대 여성이 익사함에 따라 골프장 39곳을 전수조사해 위험 요소 78건을 지적하고 안전시설물 설치했습니다. 전남도는 골프장에서 발생하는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매 분기별 1회 이상 안전점검을 시행할 예정입니다. 순천 지역의 쓰레기 매립 용량 포화 문제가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해 입지선정위원회가 적합도 1위 지역으로 월등면 송치를 선정했지만 주민들의 반대에 부딪혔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노관규 순천시장 당선인이 쓰레기 매립장 부지 선정 문제에 대해 원점 재검토를 시사했습니다. 서경 기자의 보도입니다.
순천시 폐기물 처리시설 입지선정위원회가 지난 4년 동안 14차례에 걸친 회의 끝에 결정한 적합도 1위 지역 월등면 송치. 매립장 접근성과 세대수를 종합적으로 고려한 결과였습니다. 하지만 인근 주민들은 여전히 반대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노관규 순천시장 당선인은 지역의 쓰레기 문제를 공약사업으로 내걸었습니다. 부정적인 이미지의 쓰레기를 자원화해 에너지로 만들겠다는 겁니다. 친환경 쓰레기 소각장을 건설해서 탄소를 포집하고 탄소를 거래해 수입을 창출하는 일거양득의 효과를 제시하면서 매립장 부지 원점 재검토 입장을 밝혔습니다.
우리 전남 동부 지역은 탄소 배출량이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전부 종합해서 새로운 산업으로 이걸 풀어나가야 된다. 지금 우리가 인수위원회에서 장소를 지금 몇 군데를 보고 있어요. 약속한 대로 송치제 이런 데도 안 할 겁니다.
순천시는 지난달까지 월등면 송치 지역을 적합도 1위로 놓고 사업을 추진해온 상황. 해당 실과는 민선 8기 시장직 인수위원회에 업무 보고를 마쳤습니다. 다음 달 1일 시장 취임 이후 매립장 부지 선정에 대해 세부적인 논의를 이어가겠다는 입장입니다.
그 당선인 생각과 우리 순천시의 생각은 방법적인 측면은 조금 다를 수 있지만 추구하는 바는 다 같기 때문에 취임하시면은 시간을 가지고 서로 충분히 논의해서 차근차근 하나씩 풀어갈 예정입니다.
적합도 1위 지역으로 선정된 월등면 송치에 쓰레기 매립장을 짓지 않겠다 밝힌 노관규 당선인.
분들을 어디로 갈 것인가.
다시 부지를 선정하고 주민의 동의를 구하는 데 상당한 시일이 소요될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민선 8기 순천시가 내놓을 해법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서경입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순천 도시첨단 산업단지에 공동주택용지를 공급합니다. 공급부지는 전체 19,041제곱미터 규모로 전용 면적 60에서 85제곱미터, 363가구를 건설할 수 있으며 공급 가격은 196억 원입니다. 순천 도시첨단 산업단지는 사업비 534억 원을 투입해 오는 2025년 12월까지 순천시 야흥동 일원에 19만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조수진 국민의힘 수석 최고위원이 22일 순천과 광양을 찾아 시장 당선인과 현안을 논의합니다. 조 최고위원은 노관규 순천시장 당선인을 만나 장마 대책과 2023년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 성공을 위해 정부와 여당에 바라는 건의사항을 청취할 예정입니다.
더불어민주당에 복당하지 않겠다. 윤석열 정부와 긴밀히 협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박종렬 목포시장 당선인은 전남의 무소속 단식장 당선인을 곧 퇴임할 계획이라면서
정인화 광양시장 당선인과는 관광기업과의 상생협력 등 지역 현안을 청취할 계획입니다.
대한조선이 그리스의 한 해운사에서 수주한 유조선을 건조하고 명명식을 가졌습니다. 대한조선은 21일 전라남도 관계자와 그리스 대사 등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명명식을 갖고 선박의 안전 운항을 기원했습니다. 선박의 이름은 포르투로 15만 4천 톤급 규모입니다. 네, 코로나19로 이용할 수 없었던 무안공항 국제선이 2년 4개월 만에 운항이 재개됩니다. 이제 7월에 순차적으로 국제선 운항이 시작되는데 침체된 관광산업에 숨통이 트일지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성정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21일 전남 지역 코로나19 확진자는 지난 1월 중순 이후 처음으로 100명대를 기록했습니다. 끝을 알 수 없었던 코로나 기세가 꺾이면서 무안공항 국제선 노선도 재개 준비에 한창입니다. 지역 여행사들은 제주항공, 퍼시픽 에어라인 등과 손잡고 3개국 5개 노선에 전세기를 띄울 계획입니다. 7월에는 베트남 다낭과 나트랑, 달랏 노선이, 8월에는 태국 방콕과 몽골 노선이 차례로 운항합니다. 전라남도와 무안군은 해외 노선과 관광산업을 활성화하기 위해 항공사의 편당 140만 원에서 400만 원까지 재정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분기당 18회 이상을 운항했을 때 1억 원을 지원을 하고, 그다음에 18회 미만 운영을 했을 때는 편당 200만 원씩. 그런데 이 국제선에 대해서는 전라남도와 무안군이 같은 조건으로 지원을 하기 때문에 지원금은 이제 2배가 되는 겁니다.
노선이 확정된 국가들은 검역 절차가 완화돼 백신 접종 증명서만 있으면 입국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 검역 정책에 따라 들어올 때는 코로나 음성 확인서와 백신 접종 증명서 두 가지 모두 필요합니다. 검사 시간과 비용이 소요되지만 해외여행에 대한 수요가 몰리면서 7월 좌석은 매진됐고 8월 좌석도 50%가량 예약됐습니다. 무안군은 하반기에 국내외 코로나 검역 지침이 완화되면 더 많은 노선이 취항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7월 중에 3개국 5개의 노선이 확정됐는데 약 3분의 1 정도 회복해 가는 상황입니다. PCR 검사하는 그것은 미국이나 유럽 주요 국가, 그다음에 동남아에서도 좀 폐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역 당국에서 그 부분은 좀 고려를 해서 지방공항 활성화를 위해서 폐지를 검토해 줬으면 합니다.
코로나19로 침체된 관광산업이 국제선 운항 재개로 활기를 찾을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성정환입니다.
전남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200명대로 소폭 늘었습니다. 전남은 여수가 65명, 순천 55명, 광양 52명, 목포 22명 등 6곳에서 두 자릿수를 기록했고 20일 하루 동안 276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한편 진도와 신안에서는 신규 확진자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코로나19와 관련해 1명이 숨졌고 위중증 환자는 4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무안군이 급격한 물가 상승에 따른 저소득층 생계 부담을 줄이기 위해 한시적으로 생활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지원 대상은 기초생활보장수급자와 법정 차상위 계층 등으로 최소 30만 원에서 최대 145만 원까지 선불카드로 지급됩니다. 신청자는 오는 27일부터 다음 달 25일까지 신분증을 지참하고 읍면사무소를 방문해 수령하면 됩니다. 해남군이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주관하고 있는 농촌협약 대상시군에 선정돼 국비 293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해남군은 정부 공모사업 선정을 계기로 앞으로 국비를 비롯한 사업비 432억 원을 들여 농촌 지역의 정주 여건과 생활 SOC를 개선할 계획입니다. 농촌협약은 농식품부와 지자체가 협력체계를 구축해 지자체가 수립한 발전계획에 공동투자 형태로 지원하는 것을 말합니다.
김희수 진도군수직 인수위원회가 국민들에게 정책 제안을 받기로 했습니다. 인수위는 민선 8기 진도군수 당선인에게 바란다는 항목을 진도군청 홈페이지에 게시하고 오는 23일까지 정책과 관련해 국민들의 의견을 받아 군정에 반영하기로 했습니다. 접수된 내용은 민선 8기 군정 방향과 공약사업 추진 등 정책의 방향을 설정하는 데 활용될 예정입니다.
여수 광양항만공사가 물동량 증대 기여한 선사를 대상으로 인센티브를 조기 집행했습니다. 항만공사는 국제물류난과 화물연대 운송 거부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기업 지원 등을 위해 조기 집행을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인센티브 지급 규모는 9억 원으로 수출 기업 지원과 환적 증가 항목으로 17개 선사가 혜택을 받게 됐습니다.
고흥군이 역대 최대 규모인 5천억 원대 지방교부세를 확보하면서 현안 사업 해결에 탄력이 붙을 전망입니다. 고흥군은 올해 지방교부세로 지난해보다 1,830억 원 늘어난 5,427억 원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고흥군은 지방교부세가 군 세입 예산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만큼 소상공인 손실보상금 등 여러 가지 현안 사업을 원활하게 추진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50년 전 순천시가 부동산을 압류하고도 압류 정보를 알 수 없었던 부동산 민원 21건이 해결됐습니다. 순천시는 50년 전 순천시 명의로 압류 등기된 부동산 21건이 압류 근거가 없는 것으로 확인돼 정보공개 신청과 압류 등기 말소 촉탁을 통해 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부동산 소유자와 상속인들도 압류 사실을 알지 못했다며 시에서 직권으로 조사하고 압류를 말소해준 사실에 고마움을 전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순천시가 2023 박람회를 앞두고 기획재정부에 방문해 국비 예산 반영을 건의했습니다. 순천시는 2023 정원박람회 관련 예산인 전남 그린 스타트업 타운 조성 사업 300억 원과 생물전환 바이오 특화 지식산업센터 건립사업 320억 원 등 주요 사업을 설명하고 예산 반영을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이번 주말 국립남도국악원에서 섬을 주제로 한 공연이 열립니다. 국립남도국악원은 24일 저녁 7시와 25일 오후 5시 등 두 번에 걸쳐 미역다는 소리와 아들 타령, 조도 닷배 노래 등 그동안 진도군 토요 민속 공연에서 선보였던 작품을 새롭게 구성해 첫 선을 보이기로 했습니다. 섬을 주제로 한 음악극은 국립국악원 새해 국악연과 2019 광주 세계수영선수권대회에서 문화공연을 연출한 김태욱 감독이 참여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